이게 열 대지?
아니, 사장님, 이 환풍기랑 셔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
어? 오늘 대륜에서 좀 많이 왔지. 오 톤차로 한 차 왔는데, 어, 일 마력짜리 한 팔십 대, 반마력짜리 한 삼십 대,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마력짜리 오십 대 왔구나, 오십 대. 그 다음에 셔터 왔는데, 지금 일주일 동안 날씨가 삼십 도, 화성 날씨 기준으로 삼십 도가 넘으니까 이제 환풍기 찾는 곳이 많아진 것 같아. 그래서 판매를 공사하는 분들이 주문한 것도 있고, 이제 그 다음에 거래처들, 저 닥트콤에서 쓰는 거래처들 전화해서 몇 대 좀 미리 받으라 그래서 그래서 나가는 것도 있고, 지금 오늘 뭐 이렇게 반마력짜리 열 대 하고 지금 대륜산업 디알 에프 사십오 디에스 열 대 일단 먼저 내보내고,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일 마력짜리 스무 대하고 저기 사분의 일 마력짜리 삼십 대하고 이제 오후에 또 이 차 갔다 오면 또 나갈 거고, 이런 식으로 나가고, 또 우리도 물류창고에다가 이렇게 재고도 좀 확보해놔서 어, 또 물건 없어서 못 팔면 똑당하다 그래야 되나? 속상하다 그래, 속상하겠지.
<laughs>
많이 팔아야겠지. 그래, 어.
네. 아니, 근데 여기 있는 환풍기들은 보통 어디에 많이 쓰는 환풍기예요?
음. 이제 대륜산업 일 마력짜리나 이 반마력짜리는 공장에 이제 전체적인 환기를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닥트 하시는, 닥트 공사하시는 분들은 대륜산업 거 대형 환풍기를 이용해서 동력팬, 동력벤치레타를 만들어서 공장 지붕 같은데 루프팬 설치해서 전체적인 환기를 할 수 있는 곳, 그런 공사 현장에 많이 쓰는 제품이고, 그 다음에 사십짜리는 이제 지금 오늘 나가는 데는 저기 다육이 농장 하우스 큰데 거기 이제 열이 지붕으로 빨리 올라가잖아. 뜨거운 열이 그걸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리고 순환시키는 유동팬 작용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미리 주문했지. 하여간 오늘 뭐 이렇게 들어오고 나니까 많으니까 좀 보기는 좋네. 근데 더 들어와야 되는데, 그지?
네.
어, 대륜산업 그 대형 환풍기 이게 종류별로 다 있으니까, 준비돼 있으니까 혹시 대륜산업 그 대형 환풍기가 필요하시고 또 식당이나 이런 데서 쓰는 어, 고압 환기팬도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 재고 많이 확보했으니까 전화 주시면 열심히 보내도 드리고, 또 환풍기에 모르시는 거는 상담도 열심히 해드리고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주소 띄우고 전화번호 띄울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지금 오늘 화성 날씨가 지금이 열두 시인데 지금 현재 한 삼십일 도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를, 우리 닥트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물 많이 드시고, 이 더울 때일수록 물 많이 드시고 건강에 유념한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고 또 최선을 다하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